드디어 아이패드 프로 M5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성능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아이패드 프로 M5 가격과 사전 예약 혜택은 물론이고 출시일과 M4, M3 에어 모델과의 비교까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는 AI 성능 향상과 OLED 디스플레이의 완성도 덕분에 콘텐츠 제작자와 전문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M5 사전 예약 혜택과 출시일을 중심으로 M4와 M3 에어 모델과의 차이를 비교하고 아이패드 프로 싸게 사는 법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M5 사전 예약은 10월 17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시작됩니다. 애플 공식 홈페이지와 애플 스토어 앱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이번 기간 동안 사전 예약을 하면 초기 물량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일부 reseller에서는 초특가 혜택과 액세서리 증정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인데요. 정식 아이패드 프로 M5 출시일은 10월 22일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완료하면 출시일 당일에 바로 수령할 수 있고 빠르게 구매하는 사람들에게는 한정 혜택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이패드 프로 M5 사전 예약 혜택은 품절 전에 빠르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형적으로는 M4와 큰 차이가 없지만 하지만 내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M5 칩은 multi-thread CPU 성능이 강화되고 메모리 속도도 크게 향상되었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 3D 모델링, AI 이미지 생성 등 고사양 작업에서도 훨씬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와이파이 7과 N1 무선칩이 새롭게 탑재되어 무선 연결 속도도 훨씬 안정적인데요. AI 모델을 활용한 앱 실행이나 멀티태스킹에서도 체감 차이가 확실히 느껴진다고 합니다. 반면 M4는 여전히 OLED 디스플레이 품질이 뛰어나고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 위주 사용자에게는 충분히 좋은 선택이에요. 즉 성능 중심이라면 M5로, 실속 중심이라면 M4로 나뉘는 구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패드 프로 M5와 에어 M3을 비교하면 어떠할까요? 아이패드 에어 M3과 비교하면 프로 모델의 존재 이유가 명확합니다. 에어 M3은 경량성과 배터리 효율이 장점이지만 프로 M5는 작업 속도와 그래픽 표현력에서 확실히 앞서요. 영상 편집, 게임, AI 그래픽 생성 작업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아이패드 프로 M5가 훨씬 안정적이고 빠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와 레퍼런스 모드 덕분에 정확한 색감과 부드러운 화면 스크롤링을 경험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 에어 M3은 휴대성이 필요한 사용자에게 여전히 좋은 선택이지만 M5는 전문적인 생산성과 성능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어울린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아이패드 프로 M5 가격은 어떠할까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 M5의 가격은 11인치 와이파이 모델 기준으로 159만 9천원부터 시작돼요. 와이파이와 cellular 모델은 189만 9천원부터 시작하며 13인치 모델은 기본형이 209만 9천원부터예요. 예상보다 높은 가격이지만 M5 칩의 성능을 보면 납득이 갑니다. 이번 세대의 핵심은 M5 칩입니다. 10코어 GPU와 Neural Accelerators가 탑재되어 AI 작업 처리 속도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어요. M1 대비 최대 6.7배 빠른 그래픽 렌더링과 4배 빠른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아이패드 프로 M5 가격은 높지만 이 정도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아이패드 프로 싸게 사는 법은 어떠할까요? 아이패드 프로 싸게 사는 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사전 예약 기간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이 시기에만 적용되는 초특가와 사은품 혜택이 가장 큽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제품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